수요 부진 속에 IT 부품 업계의 어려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도 전망이 그다지 밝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반사 이익이 기대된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효성 기자입니다.
올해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은 1년 전보다 7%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화웨이와 샤오미 같은 중국 기업을 제외하면 사실상 역성장에 가깝습니다. 이 같은 여파에 국내 부품 기업 주가도 하반기 들어 크게 내렸습니다. 산업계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IT 기기 교체 수요가 부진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휴대폰 교체 주기가 갈수록 길어지고 있는 데다 기대를 모았던 온디바이스 AI도 아직 시장에 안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부정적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중국을 향한 관세 정책이 국내 부품 기업에게는 반사 수혜가 될 거란 관측입니다. 2020년 4,200억 달러 수준이었던 중국의 대미 수출액은 바이든 행정부를 거치며 지난해 5,060억 달러까지 늘었습니다. 이 중 스마트폰 부품과 액정 디스플레이는 무역 수지 흑자에 크게 기여하면서 높은 관세가 예상되는 업종입니다. 특히 아이폰 부품의 경우 대규모 지각 변동도 예상됩니다. 아이폰 액정의 20% 이상이 중국 BOE를 통해 생산되고 완제품 80%가 폭스콘을 통해 조립되는 등 애플은 중국 의존도가 특히 높은 기업으로 꼽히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서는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중국 관세 인상이 현실화될 경우 애플 완제품 조립의 수혜는 인도가, 국내 부품 기업 중에서는 LG 이노텍과 LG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등이 반사 수혜를 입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